자, 안녕하세요. 김태욱TV입니다. 자, 오늘은 나 차 타는 관찰을 해볼 건데요. 이번엔 두 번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2. 이번에는 영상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데 나도 모릅니다. 그거는. 한번 보세요. 재밌지 않아요? 이야기하면서 한번 차 타는 모습 관찰해보세요, 나랑. 오늘 안 씻고 왔는데.
경주 평야의 여섯 마을 왕이 필요했었죠. 어느 날 나정 우물가에 찬란한 빛 내렸죠. 여섯 촌장 찾아보니
자, 그리고 이거 노래 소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됐어요, 뭐.
사내 아이 태어났죠. 세상을 밝힌다는 박혁거세라고 하여 박혁거세 왕이 되어 사롱국을 다스렸죠.
한번 안경 벗은 모습 좀 볼래요? 이렇습니다. 여기 내 안경이에요. 한번 보세요. 18년 백제 건국 고구려 5777 2세기 고구려 태조왕 3세기 백제 우의왕 4세기 신라 내몰라 중원식 건국절 제출 마련했네. 4세기 백제 근초고왕 신라 백제 나제 건국 434 5세기 고구려 장수왕 6세기 신라 진흥왕 372 고구려 불교수용 384 백제 불교수용 527 신라 불교수용 고구려 신라 백제 불교수용 612 고구려 살수대첩 645 고구려 안시작사 648 낙랑연합 신라와 당나라.
660 백제 멸망, 668 고구려 멸망, 67 당나라 몰아내고 통일신라 시대가 시작됐네. 682 통일신라 국가 성립, 689 오서경야치, 652 통일신라 김대성 굴국사와 석굴암을 완성했네. 698 대조의 말의 건국, 758에 수양산 양륙천국, 888에 선난주비 해동성국이라 불리었네. 788 통일신라 완성하 옥서성국가 설치하고 818 장보고 청해진 894 채치 시문제 9268에 거란의 멸망. 노래 잘 부르죠?
국제무역항 경남도 번성 다양한 고려 청자
죄송하고요. 그냥 그런 겁니다.
자겸의 난 1135년 묘청서경철도 운동 1170년 무신정변 1198년 만적의 봉기 1231년 몽골 1차 침략 1258년 고려
다시 죄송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비 오는 날씨인데 오늘은 지금 회사 가고 있고요. 스튜디오에 가고 있습니다. 자, 스튜디오는 아직 지우고 있어서 한 1년 뒤에 생길 것 같은데, 아직 스튜디오는 나중에 만들 생각입니다. 지금 아직 스튜디오는 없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말할 순 없지만 뭐 가고 있습니다, 어디. 자, 그리고 오늘은 수족관이랑 와우주로 갈 거예요. 왜 수족관을 가냐? 사진도 찍고 그렇고 와우주도 사진 찍고 구경할 겸 그렇고요. 또 수족관 또 분양할 애가 있어서 그것도 저녁, 아니 오후 한 5시, 6시쯤에 올리는 게 아니라 나올 것 같아요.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그냥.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저번처럼 또 하품을 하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어휴, 시끄러워. 아이, 깜짝 놀랐네. 아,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협회 1897 대한제국 조선 후기 역사 이야기.
다 왔어? 아, 그래?
안 춥나?
응.
조선 오래 큰 국누려 경복궁을 지어요. 행사근정전 침실강녕전 왕비교태전 경회루 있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진짜 내가 없는데.
아, 오랜만에 오지 않아, 엄마? 진짜 오랜만이다. 거의 몇 달 만에 온대. 자, 이제 끝났고요. 영상 분량이 적어서. 자, 그래서 일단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안녕.